여기는 서울에서 수원으로 가는 경수산업도로에서 나자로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오늘은 이 나자로 마을 뒤쪽에서 백운호수로 가는 모락산 둘레길을 걸어볼까 합니다. 도로에서 100여 미터 올라오면 저 앞에 03번 마을버스 종점이 있는데요. 직전에서 산 쪽으로 계단이 보이는데 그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산 입구에 들어서면 왼쪽에 나자로 성당이 보이고요. 여기가 나자로 마을입니다. 왼쪽에 비석이 많은데요. 돌아가신 신부님의 비석일까요? 조금 전에 지나온 성나자로 마을은 6.25 직후에 방황하던 전국의 나환자들을 여기로 이동시켜서 편한 생활과 교육, 복지 등을 제공해서 사회적으로 천대받던 나환자들의 삶의 가치를 아마 다시 정립시켜주는 줬던 그런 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는 환자들이 많았다는데 지금은 연세 드신 분 몇 분만 살아 계신다고 합니다.
테니스장 밑에 건물이 의왕시 여성복지센터입니다. 여기는 밤나무가 많은 곳입니다. 떨어질 때가 되면 사람들이 많이 오죠. 밤주스로. 이정표가 도로 쪽으로 돼 있네. 저기 정자가 있으니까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정자가 있어서 잠깐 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저기 쪽이 의왕시 고천에서 청계로 넘어가는 이 도로입니다. 백운호수 쪽이죠. 아쉽게도 이 둘레길이 여기서부터는 조금 내려가서 도로를 옆으로 조금 한 1km 가량은 도로 옆을 걸어가야 됩니다. 산으로 만들질 않고, 그래서 여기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산으로 쭉 연결되면 좋을 텐데. <laughs> 물 한 잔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여기서 직진하면 고천 방향이고요. 좌회전 방향이 백운호수 쪽입니다. 건너편 중화요리집 있는 곳에서 도로를 건너야 됩니다. 저기 멀리 모락산이 보입니다. 여기가 오메기 마을 입구고요. 또 도로를 건너야 되는군요.
지금 현 위치 오메기 마을에서 능안마을로 해서 이쪽은 아니고 밑에 임영대군 묘와 이 사당으로 둘러서 이쪽으로 가면은 한글공원인데 저는 오늘 사당에서 백운호수 쪽으로 갈 겁니다. 오래된 역사를 가진 교회인데 지금은 이전했다고 합니다. 문은 굳게 닫혀 있고. 저쪽에 있는 검은 비닐하우스가 있는 주변 땅을 제 초등학교 친구가 퇴직 후에 여기에서 노년을 보내겠다고 오래전에 매입해 두었다고 합니다. 집은 안양 평촌인데요. 거의 매일 와서 농사도 좀 짓고 닭도 키우고 시골 생활을 이렇게 익혀간다고 합니다. 오늘은 둘레길 영상을 또 찍어야 되기 때문에 연락 안 하고 그냥 가겠습니다.
여기는 먹거리촌에서 빌라촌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전에는 길 양쪽으로 맛집들이 쫙 있어가지고 항상 많은 사람들이 북적북적 됐거든요. 이 또한 좀 아쉽습니다. 여기 불고기집은 옛 모습 그대로고요. 차를 보니까 손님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 능안마을의 유래를 살펴보면 세종대왕의 넷째 아들 임영대군이 수양대군의 정난 때 단종이 유배되고 하던 때죠. 여기 모락산 자락 밑에 초막을 짓고 살기 시작하면서 생긴 마을이 능안마을이라고 합니다. 세종의 총애를 가장 많이 받던 그런 대군이라고 하던데요. 이 마을은 옛 모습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조용합니다. 임영대군의 묘는 좌측으로 올라가야 하고요. 그 대군의 사당은 저 앞쪽 산자락 밑에 있습니다. 아, 무섭게 온다. 개가. 조선국 왕자 임영대군 정간공지묘.
하하, 여기다가 누가 새밥을 놔놨네. 대군께서 혹시 땅콩을 좋아하셨나? <laughs> 저기 멀리 백운산이 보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물이 백운호수입니다. 임영대군의 후손들이 매년 정월달에 여기 사당에서 기신제를 지낸다고 합니다.
야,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그냥 여기서 구경하고 있어야 돼.
여기 백운호수는 1953년도에 준공됐고요. 원래는 안양 평촌 지역 농업용수가 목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평촌 지역이 도시화되고 나서는 물이 필요 없으니까 그 후부터는 위락시설이 들어오면서 백운호수로 부른다고 합니다. 자, 오늘 나자로 마을을 시작으로 임영대군 묘와 사당을 둘러보고 여기 백운호수까지 한 바퀴 돌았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고요. 다음 다른 곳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